어, 원 위에는 A점이 있고요. 직선 위에 두 점. 아, 이 두 점은 결정이 됐나 봐요. 이 두 점이 결정이 됐고, 어, 이것을 하는 꼭지점으로 하는 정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다. 아, 이게 무슨 삼각형이야? 정삼각형. 그래서 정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비는 이라고 했어요. 넓이의 비다. 자, 그러면 어찌됐든 간에 그 비씨는 여기에 있기 때문에, 음? 정삼각형이 그려지는 거잖아요, 지금. 그쵸? 정삼각형이 그려지면은 어떻게 해야 넓이가 가장 큰 정삼각형이 될 거냐 이거예요. 그게 궁금한 거잖아요. 그러면 아, 이 P, 이 A라는 점이 여기 있어서 가장 멀리 높이가, 어쨌든 비씨는 여기에 있는 거니까 비씨는 결정이 될 거란 말이죠. 그러면 높이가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게 가장 노, 넓이가 크겠죠. 그쵸? 그러니까 얘가 높이가 가장 멀리 가 있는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어, 얘가 높이가 가장 멀 때가 정삼각형의 넓이의 최대값이 되는 거예요. 이 길이 같고 이 길이 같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길이 같게끔 만들면 되잖아요. 비씨는 결정 내가 지어주면 되는 거니까.
아,
높이가 가장 넓, 높을 때. 그러면 높이가 가장 낮을, 어, 작을 때는 어디냐면 여기, 여기를 가실 때, 여기에서 이렇게 가실 때 수직한데 여기에서 넓이를 가질 때가 가장 이, 이만큼의 높이를 가질 때가 가장 작은 정삼각형의 넓이가 된다 이거예요. 그러면 내가 넓이 값을 구하라고 한 거야? 아니야. 넓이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비야. 넓이의 비라고. 그러면 넓이의 비다. 그러면 닮음에서 삼각형의 닮음이야 지금. 자, 삼각형이 이만한 삼각형이 있고 이만한 삼각형이 서로 닮음이야. 그러면 이 닮음 한 변의 길이가 얘는 일이고 얘는 삼이야. 닮은 비가 일 대 삼이라고. 그러면 이게 정삼각형이고 얘도 정삼각형이었다면 그럼 닮은 비가 일 대 삼이야. 그러면 넓이 비는 얼마야? 이거라고. 제곱을 한 거라고. 닮은 비에 제곱을 한 게 넓이 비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이 빨간색의 삼각형의 닮은 비는 이 길이를 하고 요 길이가 닮은 비라고. 이해되세요? 아, 그러니까 넓이 비는 요 길이하고 요 길이를 각각 제곱을 해주면 된다 이거야.
음,
그럼 아까랑 똑같은 문제가 되는 거죠. 아까랑 어떤 똑같은 거? 자, 요 점하고 요 점 사이 거리를 먼저 구한다고. 그리고 반지름의 루트 이니까 루트 이를 더해준다고. 맞죠? 그래서 어떤 걸 우리가 먼저 찾으면 된다는 거야? 영 콤마 영하고 이 직선 얘네들 다 이항되면 x 플러스 y 플러스 사는 영이라는 그 거리를 구하면 먼저 된다고. 그쵸?
그래서 길이비를 찾을 거라고요. 어, 그러면 그 D는 얼마입니까? 루트 일 플러스 일이 되는 거고 영, 영 절대값 사네요. 그러면 루트 이분의 사가 되네요. 어, 그러면 이 루트 이네요. 그쵸? 자, 이 루트 이까지 찾았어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 루트 이야. 그럼 여기까지 길이는 여기가 루트 이니까 삼 루트 이네. 그쵸? 아, 큰 게 삼 루트 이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루트 이네. 그쵸? 이게 닮은 비라고. 그럼 넓이 비는 이거를 제곱하면 돼. 근데 닮은 비는 지금 양변을 루트 이를 나누면 삼 대 일이라고. 그쵸? 어, 그래서 제곱하면 구 대 일이 넓이 비가 되는데 최소값이 일이고 얘가 구. 비니까 비. 어?